자, 관련해서 이제 통일교와 건진 그리고 윤석열 관계에 대한 특검팀 조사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요거 먼저 하시죠, 요거.
자, 그 과정 중에 이제 건진이 압수수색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압수수색한 과정 중에 법당 2층, 그러니까 2층이 원래 법당이에요.
법당. 예. 예.
그러니까 아래층은 이제 생활 공간이고 2층을 법당처럼 만들어 놓고 굿도 하고 뭐 기도도 해주고 점사도 봐주는 데가 2층인데 2층 내부를 들여다봤더니 아마테라스에 굿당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송 작가의 촉이 다시 한번 발현이 된 것이죠.
와.
여러분, 작년 12월 17일 저희 방송에서 저희가 이와 관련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요거 6개월 전이거든요.
네.
그래서 송작 출판사 요거 잘라놓은 겁니다.
왜냐면 그때 제 소설이라고 우리 직원들이 제목을 송작 출판사라고 지어갖고 제목을 지었어요.
자, 봅시다.
만일에 누가 김건희를 가스라이팅 하기 위해서 일본 신을 끌어다 붙였다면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마도 아마테라스라고 불리는 일본의 대화신, 그러니까 일본의 대화 여신, 그 대화 민족이라고 하는 이른바 이 대화 민족들의 성녀로 불리는 아마테라스의 후신이라고 했거나, 아니면 일본의 실존 인물로 알려져 있는 그 호츠미 타치바나라 그래갖고 이 아까 얘기한 이 대화족을 이끌었던 그 야마토 타게루라고 하는 전설적인 왕의 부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인이
뭐 여기까지 될까요?
치매 후에고.
네.
아무튼 그때 당시에 김건희를 일본신,
아마테라스.
일본의 아마테라스에 비유해가지고 가스라이팅 시켰거나 그 후회로 얘기를 해서 끌어들였을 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게 건진의 법당 안에 그게 있었다는 거죠.
근데 잠깐 어떻게 알았어요? 6개월 전에 이걸 어떻게 <laughs> 이거
아니, 왜냐면 그때 당시에 김건희가 하는 거 보세요.
어.
맨날 일만 있으면 꽃 보내요.
어.
꽃다발들 세워갖고 쭉 하잖아.
어.
그리고 그 당시에 굿 할 때, 대선 때 굿할 때, 그 동해안 쪽에 있는 절들에다가 나락, 그러니까 도정을 하지 않은 별을 뭐 30가마니, 100가마니씩 갖다 놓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
네, 그 얘기를 우리가 들었지.
그리고 불 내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디서든 불나는 거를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아마테라스의 현신 자체가 꽃과 불과 이삭이 이 아마테라스 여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고. 그래서 일본도 거기다 그걸 공물로 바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건희가 주술에 휩싸여 있고 이게 일본하고 연관돼 있을 거면 이건 100% 김건희를 아마테라스라고 가스라이팅 했거나 본인이 그렇게 믿고 있을 거다라는 추측을 그때 해본 거거든요.
와.
근데 이게 진짜로 아마테라스였던 거예요.
송작두, 송작두, 아멘. <laughs> 아마 대갈스. <laughs> 건진 이거 봤으면 깜짝 놀랐겠다면서. 예.
그때 건진이 그 방송을 봤겠죠. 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런 방식대로 연결고리를 갖고 있다는 거죠. 일본 주소라고 밀접한 고리를 갖고 있는 거고, 아마도 이 아마테라스 여신을 김건희하고 동일시 시키면서 김건희하고 깊은 관계를 맺어왔을 겁니다. 그리고 김건희 자신도 어딘가 숨겨진 사당에 이런 식의 법당, 아마테라스를 주신으로 모신 일종의 자기만의 굿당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이제는 90%다, 99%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참 일본 좋아해 이 사람들은. 일본 이렇게 일본 신까지 이렇게 좋아해?
일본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건희가 무식하잖아.
어. 어.
뭐 구약을 다 읽었다는 애가 잡신을 왜 하겠어?
너.
뭔가 이제 신적인 존재, 영험적인 존재가 되고 싶은데 흔한 건 싫은 거야.
에?
그러다가 갑자기 너는 일본의 여신 아마테라스의 현신이야.
어.
부활이야.
환생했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던져주니까 갑자기 자기가 그런 것 같은 거지. 듣는 순간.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그래서 그 흉내를 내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그런 얘기 어떻게 믿어?
잠깐 일단 최대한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이해를 해볼게요. 이거는 뭐 제 뇌피셜이니까. 김건희 같은 애는 부모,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가정이잖아요. 엄마가 이상한 짓 하고 막 그러잖아. 그리고 내연남들도 오고 가고 그 상황 속에서 정상적으로 성장하기 힘들었는데 심지어 여성들이라면은 정조관념이 기본적으로 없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 사회에서 나고 자랐는데 정조관념이 없을 수가 없는데 어쨌든 엄마도 정조관념이 없는 걸 보고 자랐잖아. 그러면은 본인도 정조관념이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회적으로 어쨌든 계속 충돌하는 부분을 본인 스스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이해를 하기 위해서 뭔가 나는 특별한 존재다라는 게 뭔가가 필요했을 것이고 그거를 나에게 주입시켜주거나 또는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귀가 이렇게 됐을 가능성이 팔락거렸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냥 어렵게 길게 설명 안 해도 돼. 그냥 그게 그럴싸해 보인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전 또 이해를 해보려고 <laughs> 엄청 이해를 해보려고.
네. 그러니까 굳이 이해할 필요 없어. 그냥 그 순간에 꽂히는 거 있잖아.
어.
뭐가 하나 딱 꽂히면 그거밖에 안 보여. 샤넬 그 외엔 다른 건 상표로 안 보여.
그런 거.
그라프 그 외에 다른 건 보석으로 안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나 몰랐다가 야 누가 샤넬 좋잖아. 그래? 그러면 샤넬을 꽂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샤넬 풀옵션으로 갖고 있잖아. 심지어 나 발에도 안 맞는 구두도 있어. 이래가면서 거기에 몰입하게 되는 스타일이라는 거죠.
난 그것보다 송 작가님이 이걸 유추해낸 게 더 신기해. <laughs> 이걸 아마테라스가 난 뭔지도 몰랐는데 6개월 전에 이미 얘기를 했어.
그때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싸늘했거든요.
죄송해요. 이렇게 분석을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분석을 해보고 싶었어요.
네.
근데 이건 저나 생각이 많은 저 같은 사람이나 하는 거지.
그렇지. 정상적인 걸로 풀어내려고 하면 안 돼. 그냥 계시고 그냥 꽂힌 거야.
역시 송 작가님이 그 김건희와 뭔가 채널링이 돼 있는 것 같아.
아,
<laughs> 뭔가 맞는 구석이 있어. 내가 볼 때.
나 그 엑스맨에 나오는 그 프로페서 X처럼 뭔가 이렇게 정신적으로 연결돼 있는 거 아닐까?
아니 전화번호도 있단다. 전화 한번 해보세요.
아, 난 또 얘가 그 전화번호로 확인 전화 올까 봐 못하지. 네 폰으로 줘봐. 나 이따 한번 해볼게.
뭐야?
그래서 아무튼 이와 관계된 이 주술적인 내용들이 앞으로 그 줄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근데 넌 너무 소름 끼치고 짜증나는 게 어떻게 버젓이 한국 땅에서 일본신을 모시면서 저런 짓거리를 할 수가 있는지. 나 진짜 일제강점기에 나라 망하라고 굿하던 새끼들, 말뚝 박던 새끼들이랑 이 새끼들은 뭐가 달라? 어?
김건희한테는 아마테라스가 코끼리 밥솥이랑 비슷한 거지. 뻔히 국내에 있지만 일본에서 나온 밥솥이라니까 밥이 더 맛있을 것 같은 막연한 기대. 그래서 그냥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코끼리 밥솥 사오잖아.
그럼 일본으로 가. 네가 좋아하는 땅으로 가서 살아.
가고 싶겠지. 돈 많이 벌어서 가고 싶을 거예요. 아마도.
아, 그럼 니만 가면 되지 왜 나라를 팔아먹어, 미친년이.
가서 살려면 <laughs> 본인 여신으로 살려면 돈이 좀 필요했나 보지.
이래.
아무튼 관련해서 지금 통일교하고의 그 연결고리에 대한 내부적인 그 수사를 계속 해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통일교가 한학자 통제를 구하기 위해서 청탁을 했다라든지 또는 뭐 김건희의 그 동남아 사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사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통일교가 힘을 빌려줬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뭔가 대한민국 안에서 통일교와 함께 공동정권을 끌어가려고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정치 권력하고 언론 권력 이런 것들을 차지해야 되는데 그런 일환에서 YTN도 20% 주고 인수를 하고 그리고 정치, 그러니까 지금의 국짐당을 먹기 위해서 전당대회에 개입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통일교 간부하고 국힘 전대에 개입해가지고 권성동을 밀자라고 하는 모의가 있었다고 하죠.
네. 네.
자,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통일교 고위 간부 윤모 씨와 전성배가 통일교 신도 동원을 논의한 정황이 검찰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다고 합니다. 이들은 권성동을 윤심으로 지목을 하고 대규모 권리당원을 확보하는 방안을 주고받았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통일교 현안 청탁과 김건희에게 금품을 전달한 시기와 겹치고요. 예. 그래서 특검은 통일교 차원의 정당 개입과 정당법 위반 여부를 수사 중이라고 하는데, 물론 당연히 당사자들은 우리 그건 아니라고 의혹을 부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의혹은 당연히 부혹하겠죠. 왜냐하면 이게 단순하게 뇌물을 주고 받은 청탁을 했던 요런 관계가 아니라 사실상 나라를 먹어버리려고 한 행위의 시작인 거잖아요.
네, 왜 자꾸 나라를 얘들이 같이 그러니까 협잡을 해서 이걸 하려고 했는지를 지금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경향신문이 보도를 한 내용인데, 20대 대선을 일주일 앞둔 2022년 3월 2일 날 잠실 롯데호텔에서 통일교 간부 120여 명을 모아놓고 한학자가 대한민국이 신통일 한국이 되기 위해서는 우방이 필요하다. 지정학적으로 일본이 갖고 와서 침략을 많이 해서 피해를 받았지만 그 나라를 통해 신통일 한국을 이룰 수 있다면 그 나라를 품을 수 있어야 한다. 이러면서 이 정부, 문재인 정부는 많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윤석열을 지지를 해서 같이 한미일 삼각동맹을 통해 가지고 한민족을 이끌어갈 지도자의 기준을 일본과 얼마나 협력할 수 있는지 그 여부로 판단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먼저 생각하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뽑았더니 도대체 하늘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번 윤석열을 지목한 천심이 따르는 민심이 되자, 이런 메시지를 교인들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에휴. 단체로 그 통일교 단체를 전체를 거의 윤석열 지지 조직으로 넣으려고 한 거예요.
만든 거죠. 만든 거죠, 실질적으로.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정권 창출에 기여를 한 이후에 공동정권을 수립하기 위한 모종의 작업을 쳤고, 그런 작업 중에 일본 극우하고 연결되는 고리나 뉴라이트하고 연결되는 고리들이 추가로 더 생겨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과정에서 거강꾼은 통일교가 됐을 것이고, 네.
그렇죠. 김충식이 그 역할을 했다는 거죠. 김충식 자체가 일본 출신이기도 하고 통일교뿐만 아니라 일본 극우하고 연결 조직이 있고, 김충식이 사실은 국내 국회의원들이나 이번 쿠데타에 참여했던 간부들, 뭐 여러 기업인들하고 전부 다 폭넓은 교류를 갖고 있었다고 하니까 아마도 김건희의 어떤 그 비리의 배경 하에는 김충식의 인맥들도 어느 정도 연결고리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뭐 어떤 분이 댓글에서 지적하셨는데 아마테라스 닮으려고 김건희도 성형을 계속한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민화도를 보면 비슷한 느낌도 있긴 있어요.
예.
얼굴 윤곽이나 이런 거 보면. 자, 근데 여기서 예?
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어쨌든 국제정치를 조금 연결을 시켜보면은, 아베가 통일교 신도였던 엄마에 대한 불만을 품고 청년에 의해서 총격을 당해서 뒤지잖아요. 예. 죽으면서 그게 2023, 2년 3, 4, 7월인가요? 네. 제가 알기로 지금 그렇거든요. 자, 그러면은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2022년 7월에 윤석열이 이제 5월에 취임을 했고, 그리고 그 사건이 터지고 나서 일본 내부적으로 통일교가 거의 퇴출 분위기로 막 몰려가거든요.
그래서 옮길 수밖에 없었죠.
음.
한국으로 본고지로 옮길 수밖에 없었고, 예,
2022년에.
네.
일본에서 매년 뭐 7천억에서 2조 원 가까이 들어오는 헌금이 완전히 끊김으로 인해서 통일교가 완전히 재정난에 빠지게 됐었고, 2조 원이 안 거쳐.
아.
그러면 뭘로 다른 데서 2조 원을 벌충을 하려고 하는데, 2조 원 벌기 제일 좋은 사업이 뭐야? 마약 2톤만 갖다 팔면 2조 원이잖아. 그래서 남미에서 <laughs> 배가 넘어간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통일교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는 데는 지대한 도움을 줬어. 일본 쪽하고 연결도 시켜줬어. 근데 어쨌든 통일교가 윤석열 취임 두 달 후부터 일본 내에서 분위기 안 좋아지면서 힘들어진 상황이 됐는데, 그러면 윤석열 정부는 그 이후에 통일교와 결별을 선택하잖아요.
결별이라고 선언을 해놓고 더 밀접한 관계를 갖고 간 게 맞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냥 겉으로만 결별한 척 한 거겠지.
그냥 결별한 척하고 실제로는 목걸이도 주고 백도 주고 돈도 주고 사업도 같이 하고 뭐
음.
그러다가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가로챈 거잖아요.
요런 식으로 간 거죠. 아, 가로챈 게 아니라니까. 그건 원래 건희가 하려던 사업이었고, 통일교가 명의를 빌려준 거, 명의를.
통일교는 빌려준 거였고,
종교 사업 같은 형태로 세탁을 해야 이런 뭐 AOD 자금 같은 걸 빼먹기가 편하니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법사폰. 건진법사의 이 확보된 법사폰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법사폰이 사실은 명태균 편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네, 훨씬 더 큰 이 판도라의 상자거든요.
이쪽이 훨씬 더.
그래서 이와 관련한 내용들이 어느 정도 지금 밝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그 보도가 됐는데 건진 법사가 청탁을 해가지고 인사 청탁을 했던 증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예, 가장 큰 게 경제수석을 건진법사가 추천을 한
와.
야,
거예요.
야.
대통령실 경제수석이면 옆에 있는 사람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 사실 경제수석을 추천했는데 그냥 말로 한 게 아니라 일단 먼저 사업가 A씨한테 어떤 교수를 경제수석에 추천해 달라는 문자 메시지를 건진이 받습니다. 그리고 대답을 잘 안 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 메시지를 다시 건희한테 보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이 경제수석이 됩니다.
허허.
그럼 그 과정 중에 어떤 형태로든지 그 사업가 A씨한테서 뭐 돈이 오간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을 충분히 가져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법사폰을 까는 과정 중에 지금 카카오 문자 같은 것들이 하나씩 둘씩 까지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비밀번호를 걸어서 못 연다고 했는데 이미 어느 정도 내용을 보고 있는 겁니다. 관련해 갖고 좀 그 톡 내용을 좀 보자면, 자, 최상목이가 이제 앞으로 그 경제 관련해서 수석을 하고 있는데 인수위에, 예, 예,
그러니까 이 사업가 A씨가 전성배한테 계속 강석훈 전 새누리당 의원을 경제수석 비서관에 임명해달라는 취지의 청탁 문자를 계속 보내요. 자, 그런데 윤석열 인수위 경제분과 간사에 당시 농협대 총장인 최상목이가 내정이 됐다는 제목이 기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니 최상목은 선대위 활동도 안 했는데 왜 그 사람이 가냐. 강석훈을 해줘야 된다라고 강하게 이야기하는 문자 내용이 쫙 적나라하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자대로 강석훈을 추천을 해갖고 김 여사한테 얘기를 했다.
경제수석 여사에게 보내 추천하라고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예, 그렇게 했죠. 그런데 실제로 5월 1일 대통령실은 초대 대통령실 경제수석으로 최상목을 지목을 했고요. 이 강석훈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6월 7일에 산업은행 회장에 임명이 됐다고 합니다.
그 후로부터 산업은행이 도이치모터스 투자도 해주고 뭣도 해주고 그 후로도 민간 기업들한테 김건희 관련된 기업한테 돈을 막 퍼주지 않습니까? 아마 그와 관련된 기록들을 지우고 돈들을 더 많이 빼돌렸으며 윤석열이 하고 있는 해외 사업들이나 이런 것들 돈을 보내는 역할들을 열심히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이 기사에 보면은 이 지방선거 공천 청탁도 있고 검찰, 경찰, 은행, 대기업, 정부기관 인사 관련된 이 청탁 문자 메시지가 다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아니 근데 그게 가능하다는 게 더 웃기는 거예요.
야, 씨, 그건 너무 짜증난 게
공무원 같으면, 임명직 공무원 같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이거 뭐 은행장부터 시작해갖고 뭐
다.
대기업
대기업에 있는 간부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는 거야.
이게 다 건진법사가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결국에. 이 희한한 거지, 이게.
그리고 이 강석훈이라는 사람은 3년 임기를 다 채웠습니다.
아, 하하, 참.
결국은 단물 다 빼먹고 깔끔하게 빠져나갔는데, 그동안 강석훈이 윤석열과 김건희로 해서 무엇을 해줬을지
다 빼먹었습니다.
아,
전면적인 감사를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 사업가 A씨는 강석훈을 통해서 무엇을 얻었는지도 나중에
그렇죠.
음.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강석훈에 대해서도 탈탈탈, 뭐 최상목이 어차피 내란 관련해가지고 공범으로 결국은 철컹철컹하겠지만 강석훈에 대해서도 파봐야 되지 않을까. 네.
건진법사 뭐라고 하나?
너무 많이 파야 됩니다.